에스씨피 재단과 유사한 에이알씨 조직이 밝혀낸 backroom이 돼버린 학교에 존재하는 괴물들을 소개하겠다. 조사하면서 알아낸 스토리나 떡밥은 영상 끝에서 후술하겠다. 교실에서 등장하는 괴물들이다. 먼저 저주받은 인형, 개체번호 공공사, 기밀 등급 삼 단계, 악의적인 존재이며 도자기 인형의 모습을 하고 있다. 작성된 문서를 보면 알파와 람다 구조물 내에 위치한다고 나오는데 이는 연구원들이 밝혀낸 backroom의 공간들 중 일부라 생각된다.
나는 지금 좀 바빠.
알파는 그리스 알파벳의 첫 번째 문자고 람다는 열한 번째 문자다. 그렇다면 이 괴물들이 사는 공간은 최소 열한 개 이상으로 보여진다. 행동 방식은 관찰자가 없을 때만 움직이며 가시광선이 없을 때도 움직인다. 에스씨피 재단의 일칠삼인 땅콩이가 생각나게 하는 능력이다. 그리고 발견된 위치에서 갑자기 사라지는 사례가 보고되며 성인 인간을 목표로 추격을 한다. 또한 위치가 어디에 있던 추적해 공격한다. 모습만 보면 콩순이 인형 같아 좌밥 같아 보이지만 밝혀진 바로는 성인 남성을 쉽게 제압할 수 있을 만큼 강한 신체적 힘을 가지고 있고 타겟의 눈을 강제로 파내 시각을 마비시킨다고 한다. 그래서 데스씬에서 주인공이 저항 한번 못하고 콩순이가 얼굴에 들러붙어 손을 막 휘두른다. 파해법은 즉각 해당 지역을 대피해야 한다고 한다. 격리 시 최소 세 명의 요원이 필요하며 해당 공간이 깜깜해지지 않도록 고성능 전등으로 무장하고 두 명은 끊임없이 시각적 접촉을 유지하며 나머지 한 명은 격리 절차를 진행해야 한다고 문서에 적혀있다. 여담으로 쫓아올 때 들리는 찹찹찹 발소리가 우리 집 강아지 같다. 커스텀 모드에선 개체번호 공공사 비와 공공사 씨를 볼 수 있다. B는 인형 군단으로 기존 공공사에서 쪽수가 늘어난 형태며 다양한 옷들을 구경할 수 있다. C는 지옥의 인형으로 몸이 불타오르는 것이 특징이며 기존 인형들보다 더 빠르게 추적해오는 상위 버전 단계다. 다음은 어둠 속 형상이다. 개체번호 이일육, 기밀 등급 삼 단계, 악의적인 존재며 망토를 쓴 인간의 형태를 띈다. 평상시엔 잘 보이지 않지만 조우시 즉시 추격을 하며 타겟을 잡아 잔인하게 죽이려 한다. 그래서 데스씬에도 주인공을 들어올려 즙을 짜버리는 장면을 연출한다. 특징은 전기가 흐르는 장소에 나타난다. 이 괴물을 제압하려는 시도는 전부 실패했다고 하며 그나마 모든 조명기기를 제거하면 사라지고 가능한 조명이 없는 장소로 대피해야 한다. 출현 장소가 저주받은 인형과 겹치는 걸 봐서 주인공을 조명이 있을 때와 없을 때 모두 공격하려는 심보가 보인다. 다음은 웃는 얼굴이다. 개체번호 육공팔, 기밀 등급 사 단계, 위험한 존재라고 하며 현재로선 얼굴만 떠다녀 보이는 형태다. 빛이 없는 곳에서만 나온다. 그래서 파해법은 빛이 나는 물체를 이용해 주변을 비추면 사라진다. 특징은 고체나 벽에 영향을 받지 않는 물리적인 존재가 아니지만 알 수 없는 이유로 물리적 상호작용을 하고 데미지도 준다. 그래서 조명을 켜도 금방 조명을 꺼 재등장하며 집요하게 추격한다. 데스씬은 얼굴을 들이대며 game over가 되고 육공팔의 자세한 묘사는 과거 로즈메리와 제이콥이 쓴 글을 참고해보면 좋을 것 같다. 제이콥, 지금이 몇 년도인지 모르겠어. 시간 감각을 완전히 잃었어. 한 달이 지났는지 일 년이 지났는지 중요치 않아. 그놈들이 숨겨놓은 폴더 하나를 우연히 발견했고 육공팔이라 적혀있는 기밀사항이었어. 하지만 상관없어. 우리 모두 그놈들의 장기말에 불과하니까. 그 문서에서 어둠을 피하라고 경고한 이유가 불이 꺼지면 무언가 우리를 찢어버린다 하네. 하지만 불을 켜면 휙 사라져버린다는데 몸의 형태를 바꾸는 걸까? 악몽에서 나올 것 같은 존재야. 암튼 문서 내용이 불명확해. 일단 그 괴물과 마주치지 않아서 다행이야. 앞으로도 그랬으면 좋겠어. 로즈메리, 천구백칠십팔 년 십이월. 빨 더 이상 모르겠어. 같은 게 날 봤어. 그리고 어떤 신음소리도 냈어. 깜깜한 복도를 다니려 한 게 얼마나 멍청했던 건지 이제 알겠어. 여태 뭔 생각을 했던 거지?
그게 하루 정도 날 따라다닌 것 같아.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내 주변의 불을 계속 꺼버려. 운이 좋아 피해도 계속 날 찾아내. 여길 벗어나면 학교부터 불질러 버릴 거야. 글을 읽어보면 얼마나 공포스러운 존재인지 예상할 수 있다. 여담으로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원숭이 장난감 같기도 하고 로즈메리가 그린 그림은 디지털 서커스의 킹어 같기도 하다. 여기까진 시각과 관련된 괴물들이다. 다음 장소는 도서관이다. 이름 비명광대, 개체번호 오오오, 기밀등급 사 단계, 위험한 현상이라 하며 키가 이 점 일 미터로 피지컬이 상당한 괴물이다. 대략 서장훈 키 정도라 생각하면 편하겠다. 얼굴 전체가 뭔 귀때기만 있어서 청각에 의존하여 타겟을 추적한다. 즉 그만큼 남의 말을 잘 들어주는 친구다. 어느 정도로 소리에 예민하냐면 일 킬로미터 거리의 소리까지도 듣는다. 또한 덩치답게 힘도 굉장해 보이지만 빵댕이는 힘없이 축 처진 모습이다. 추적과 동시에 벙어리 장갑 손으로 구타하는데 리얼 귀싸대기라 할 수 있고 잡히면 무료로 도수치료까지 해준다. 또한 음파를 쏘는 모션은 반향 음파 탐지법이라 하여 마치 박쥐가 초음파를 쏘는 것처럼 앞에 장애물이 있는지 탐색하는 것 같고 음파를 사용 전후에 귀때기 색이 달라지는 걸 볼 수 있다. 이렇게 눈은 없지만 지능이 높으며 에이알씨 요원들에게 함정을 사용했다고 한다. 이는 아마 에이알씨 오오비라는 열탐지 풍선을 활용한 게 아닌가 싶다. 문서가 지워져 정확하지 않지만 과거 러시아 한 지역 서커스단에서 이 녀석을 데려온 것으로 보인다. 여기서부턴 시각과 청각에 반응하는 괴물이다. 이름 갱글러, 해석하면 뒤틀리게 걷는 괴물이다. 개체번호 공일일, 기밀등급 사 단계, 화장실에서 등장, 악의적인 존재라 하며 곱등이가 찍힌 팔다리와 영양실조가 걸린 것 같은 몸매의 대형 인간 형체다. 기괴하게 관절들이 뒤틀린 채로 걸어다닌다. 이 괴물은 관찰력과 지각력이 뛰어나며 어두운 곳도 잘 볼 수 있다고 한다. 그래서 숨어도 금방 들킨다. 의사소통 자체가 불가하며 아직 연구가 미흡한 단계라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건 신속하게 도망치는 것이다. 데스신 얼굴을 들이대며 큰 입으로 포식하는 걸로 보인다. 생긴 게 꼭 에스씨피 재단의 공구육 부끄럼쟁이를 닮았다. 그리고 이 녀석 당당하게 돌아다니길래 얼마나 당당한지 관찰해봤더니 중요 부위가 없다. 다음 휘파람 뱀, 개체번호 칠공팔, 기밀등급 삼 단계, 수영장에서 등장, 위험한 현상이라 하며 몸은 뱀 형태고 얼굴은 막 씻고 나온 우리 누나 쌩얼 같다. 특징은 알 수 없는 언어로 중얼중얼거리며 인간의 발성을 모방해 유인한다고 하고 시각과 청각을 사용한다. 또한 쫓아올 때 중간중간 가속이 붙어 얼굴을 들이대는데 상당히 역겹다. 업데이트 전후 데스신의 차이가 있지만 사람을 잡아먹는 사실은 변함이 없다. 에이알씨에서도 속도가 빨라 도망치는 걸 추천하지 않으며 움직이는 물체를 먹이로 인식하기에 움직이지 않는 걸 권한다. 문제는 제압하는 방도가 없다는 점이다. 여담으로 이 게임을 유명하게 해준 장본인이자 비주얼 센터다. 뭔가 나루토의 오로치마루가 생각나게 한다. 다음 맹글러, 해석하면 잔혹히 파괴하는 괴물이다. 개체번호 공일일 비, 기존 공일일과 색깔 말고는 큰 차이는 없어 보이며 좀 더 예민하게 반응하고 기존 피부색이 아닌 피로 덮여진 것처럼 붉은색의 몸이 특징이다. 여담으로 컴퓨터 게임을 좋아하는 것처럼 보인다. 다음은 공육일, 이름은 공식적으로 밝혀진 바가 없으며 모든 게 의문투성인 개체다. 가끔씩 나와 플레이어를 놀래키지만 별다른 상호작용이나 피해를 주진 않는다. 특징은 눈이 파내진 것 같은 외형에 순간이동을 한다는 점이다.
벽에 초상화와 함께 친구라고 적혀있는데 어쩌면 괴물이 아닌 희생된 학생의 망령이 아닐까? 다음 전자레인지, 개체번호 오팔구, 기밀등급 일 단계, 수영장에서 등장. 이상한 물체라 하며 에스씨피 재단에 이구사가 연상된다. 다이얼을 조작해 물체의 변형이 가능하며 이는 정확히 어떤 원리인지 밝혀진 바가 없다고 한다. 다음은 이번에 업데이트된 신규 맵인 놀이방에서 나오는 괴물들이다. 주로 후각기관을 사용하는 녀석들이다. 먼저 네크로피드, 죽음의 라는 뜻인 네크로와 지네라는 뜻인 센터피의 합성어 같다. 해석하면 죽음의 지네 정도가 되겠다. 개체 번호 팔이구, 몸은 지네이며 얼굴은 한 소녀의 모습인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지네가 소녀의 얼굴을 들고 다니는 걸 확인할 수 있다. 앞에 집게가 얼굴을 잡고 있고 찢어진 목 밑에 경추로 보이는 게 확인된다. 이상한 점은 보통 저런 시체들의 표정은 웃는 얼굴일 수 없을 텐데 도대체 이 학교는 무슨 사연이 있었기에 웃으면서 죽었을까? 보면 볼수록 기괴하다. 이 녀석의 특징은 오로지 후각으로만 추적하고 킁킁 소리를 내 큰 카충처럼 돌아다니는 모습이 굉장히 소름 돋는다. 마치 다이어트 한다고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다가 새벽에 겨나와 야식 먹으려고 부엌을 두리번거리는 여동생 같다. 그래서 아무리 좁고 어두운 곳에 숨어도 수많은 다리로 여기저기 기어다니며 냄새로 금방 찾아낸다. 또한 냄새를 제거할 수 있는 아이템이 존재하며 플레이어가 특정 행동을 했을 때 냄새 스택이 쌓여 냄새를 추적하는 시스템 같다. 그리고 냄새가 몸에 묻는 방귀풍선도 볼 수 있다. 파해법은 시각적 능력이 없기에 숨기보단 여기저기 이동해 체취를 남기면서 도망다니는 전략이 현명해 보인다. 데스씨는 지네가 먹이 사냥을 하듯 전신으로 휘감아 공격한다. 다음은 더 테넌트. 번역하면 세입자라는 뜻이다. 개체번호 사칠공. 어... 일단 도저히 감도 안 잡히게 생긴 괴물인데 실제 사람의 얼굴인지 모아이 석상 같은 인공적인 모형인지 아무튼 입에서 나온 촉수로 걸어다닌다. 에피셜로 이름이 세입자인 이유가 소라게가 소라 껍질을 집으로 사용하는 것 마냥 촉수 괴물이 사람 얼굴에 기생하여 집처럼 사용하기에 저런 이름을 붙인 게 아닌가 조심스럽게 추측해본다. 어쩌면 징징이가 자기 집을 들고 다니는 걸지도. 신기한 건 얼굴에 존재하는 감각기관으로 반응하며 눈이 없기에 청각과 후각을 사용하는 것 같다. 특징은 거머리들을 흩뿌리며 다니는데 이 거머리는 플레이어에게 붙으려 하며 냄새 스택을 쌓게 한다. 데스씨는 촉수로 들어올린 후 다른 촉수로 복부를 찔러 죽인다. 파해법은 소리를 최대한 내지 않으면서 체취를 여기저기 묻혀 혼란을 주어 도망치는 게 최선인 것 같다. 놀이방은 플레이존과 아케이드, 추토피아로 구성되어 있는데 플레이존은 괴물들이 사는 곳이며 중간중간 미니게임을 해 돈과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장소다. 아케이드는 플레이존에서 얻은 돈으로 더 다양한 미니게임을 통해 티켓을 얻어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는 상점이다. 여기서 카드키를 구매할 수 있다. 마지막 추토피아는 구십 년대 햄버거 가게를 모티브로 한 매장이며 별건 없고 추라고 써져 있는 메뉴들을 구경할 수 있다. 뭔가 추씨도 햄버거를 좋아하실 것 같은데 같이.
근데요.
이런 류의 게임이 다 그렇듯 괴물들에 대한 정체와 배경이 불명이다. 게임 내용은 로보트 첸이 과거 찍은 영상을 보는 시점이자 우리가 플레이하는 내용들이 첸이 활동한 내역이 되는 것이다. 캠코더의 날짜를 보면 구십육 년도임을 알 수 있고 캐나다 매니토바주 위니펙에 위치한 한 중학교에서 삼 일 전 첸의 여동생이 실종돼 비밀을 밝히러 밤에 학교를 찾아간다. 이때 백룸으로 변한 학교에 갇히게 되며 과거로 돌아간 건지 아니면 과거에 있던 공간이 학교라는 매개체를 통해 주인공을 집어삼킨 건지 알 수 없다. 한 방의 시계는 거꾸로 가고 있고 모든 발견된 문서들의 날짜는 훨씬 이전인 천구백오십구 년도에서 천구백칠십팔 년 사이다. 문서를 통해 유추해보자면 이 단체에서 어린 아이들로 무언가 실험한 것 같으며 학교 내부의 보안시설들과 요원들의 시체가 있는 걸 보아 이 백룸을 단체에서 관리한 걸로 보여진다. 또한 알 수 없는 표식들과 맵에서 눈동자들이 나오는데 뭘 의미하는 걸까? 그리고 학교 게시판에는 아이들 위주의 사진들이 보이는데 전부 기괴하며 눈과 연관이 많아 보인다. 제작자들의 디테일을 알 수 있는 게 주인공 자동차 번호판을 보면 캐나다 매니토바 주에서 구십 년대 사용했던 번호판 디자인이다. 백룸 특성이 무한인데 공간도 전기도 변기도 물도 비누도 휴지도 무한이다. 이 정도면 백룸을 활용해 카공족들을 위한 카페를 창업하면 달달하지 않을까?
세상 별게 다 궁금한 채널 세별궁. 감사합니다.